네.
That이 진주어고 it is가 가주어.
네. 잘했습니다. 어, 잠깐만. 네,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기 때문에 라는 건 바로바로 보이죠, 지금.
네.
해석해볼까요, 이 문장? For example.
어, 기록했던 기록했다.
다시, 처음, 천천히 for example부터.
예를 들어
예를 들어, it is recorded.
역 많은 역사를 기록을 기록한 게
천천히 하라고. Recorded까지만 해봐.
기록했다.
It is recorded잖아. 그러면? 그럼 뭐야?
기록한 아
수동태잖아. Is recorded면. 그럼 어떻게 해석해?
기록다
그러니까 기록되어 있다.
되어
네, 기록되어 있다. 어디에? In many history books.
많은 역사책에
들에.
책들에
어. 어, 뭐가 기록되어 있다? People who lived over three thousand years ago.
사람들이
음.
삼천 년 전에
삼천 년 전에, 그쵸. 삼천 년 전에
살았 생활
살았던 사람들이 ate.
먹었다.
뭐를? Salted fish.
그 소, 소금생
그게 뭐야? 소금에 절여진.
짠 음식, 아, 짠 음식. 아, 저.
그쵸. 소금에 절여진 생선을 먹었다. 그럼 salt라는 동사의 타동을 알고 있으면 되겠죠? 다음 B는 누가 해볼까? <laughs> 다 눈을 필사적으로 피해. 그래, 유리 해봐.
제가 할게요.
네, preserve인데요. 왜 preserve인가요?
to부정사 동사원형.
네, 왜 투부정사인 걸 알 수 있었어? 어떻게?
저기 was used to가
음,
뭐뭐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to 다음에 나중에 와가지고
네, 맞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라는 뜻으로 들어갈 거예요. Be used to가, 그쵸? 해석해 볼까요? 그러면 thousands of years ago in Egypt.
천년 동안
수천 년 ago 전에.
수천 년 전에
네. 어디에서?
이지
이, Egypt, 이집트에서 salt was used to preserve.
이집트에서 소금은 오만
뭐 하는데 사용되었다? Preserve. 보존하다.
보존하는 데 사용되었다.
네, 무엇을요? The dead.
죽음을.
그쵸. The dead, dead가 죽은이죠, 여러분. 이거 옛날에 초반에 너네 학, 배울 때 배웠던 건데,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한 사람들이란 뜻이죠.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be used to for이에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하면 be used to ing가 나와야 돼. 음. 그리고 그래서 소금은 죽은 사람들을 보존하는데 사용되었다. 그러면 우진이가 받아서 were given 해볼까요?
음, 덜 중요한 손님들은
음.
소금과 멀리 떨어진 자리에 앉았을 때 그걸 자리를 주는 게 아니라 자리를 지정받는 거니까 were given이고,
네.
해석으로는 덜 중요한 손님들은 그것과 멀리 떨어진 데에 그것과 멀리 떨어진 좌석에 배치받 받았다.
네. 네, 맞습니다. 자, give 다음, give가 수여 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로 나왔을 때 목적어가 나올 수 있다 했어. 왜? give라는 동사는
수여의 의미만 있어요.
네, 수여의 의미만 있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내려온 케이스인 거죠. 그쵸? 그래서 seats가 디오가 될 겁니다. 오이지만 디오인 거죠. 그래서 우진이가 해석한 게 맞습니다. 주는 대상, 주는 목적이, 그러니까 그거야. 이 주는 것을 받는 사람이 따로 있는 상황인 거야, 이게 지금. 이게 give가 혼자 나오려면 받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받는 대상 없이 나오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were given 수동태로 바뀌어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farther에 대해서 쌤이 설명을 좀 해주고 싶어서 구분하는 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길래, 자, farther이든 further이든 둘 다 far의 비교급인데요. Further. 둘 다 같은 비교급이야. 근데 사용처가 달라요. Farther는 눈에 보이는 거리를 얘기할 때 farther이라고 합니다. 근데 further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 깊이, 그리고 시간을 얘기를 할 때. 그래서 farther를 해석하면 그냥 더 먼 또는 더 멀리 이렇게 될 거고요. Further는 더 나아가 또는 추후에 더 깊이 이렇게 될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답이 삼 번이었습니다. 해석 잘했고요. 어려울 거는 그래서 farther이기 때문에 더 멀리 떨어진 좌석을 배정받았다 되는 거죠. 이 번 어법상 틀린 것 몇 번 했어요? 몇 번? 삼 번, 삼 번. 또. 아, 아, 등이 너무 아파. 다른 친구들 몇 번 했어? 너네 왜 다 죽어가는 거야?
삼 번이요.
삼 번이요. 네. 삼삼삼 나왔다. 앞에 애들 몇 번 했어?
삼 번이요.
삼 번이요. 가영이? 사 번이요. 가연이? 삼 번.
못했어요.
못했어요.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자, 삼 번입니다. 사 번이 근데 헷갈릴만 한 게 사 번이었어. 자, 왜 그런지를 볼게요, 여러분. 그럼 한, 어. 일단 하나하나 왜 그게 어법상 맞는지도 체크를 해가면서 볼까요? 발표 안 한 윤진이. 일 번 해석 일 번 들어가는 문장. 자, 첫 문장은 쌤이 할게요. The flute is the most versatile of the woodwind instruments. Woodwind라는 거는 나무에 바람 불어서 어, 소리를 내게 하는 악기, 그러니까 목관 악기를 얘기를 합니다. <laughs> 윤진이 정신없다 해석하느라. <laughs> 봐봐. Flute는 자, versatile 하면은 밑에 다양한이라고 나와 있어요. 가장 다양하고 다용도라는 거예요. 가장 다양한 목관악기들 중, 아, 목관악기들, 아, 목관악기들 중에서 가장 다용도이다라고 하는 거야. 플룻이.
네.
자, it can, 그 플룻은 execute 무슨 뜻이죠?
제한하다.
오, 우리 얼마 전 하지 않았나? 실행하다, 수행하다. 그 워크북에서 했을 거야, 우리가. 워크북을 먼저 하는 바람에. 근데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근데 악기가 execute, 뭔가를 다, 어, 뭐랄까, 포괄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쓰여요, 지금 여기서. 그래서 flute이 just about any style of music 하는 거야.
네. 네.
뭐에 대해서 수행할 수 있다?
어떤 종류의 음악이든 수행할 수 있다.
그쵸. 모두 어떤 종류든 플룻은 가능하다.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From classical to jazz to rock.
고전 음악부터 재즈, 락까지.
그렇지. 잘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그쵸? 이게 execute about까지 같이 가서 요게 동사 구가 돼서 뒤에 목적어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능동태로 쓰이는 거죠. 네.
근데 그 any는 약간 부정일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정해지지 않고 어떠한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어.
아,
어, 어떠한 뭐든 상관없이 이렇게. 그래서 anyone도 누구든지 이렇게 쓰이지. 다음 왜 뭐 줄까? 뭐, 뭐 보여줄까? 에스브이오 적었어. 왜 능동태인지. 음.
괜찮으신가요?
아, 괜찮아. 등 풀고 있었어. 추우니까 자꾸. 자, 이 번 있는 문장 갈 건데요. 잠깐만. 다음은 세연이가 해볼까요? 이 번 있는 문장.
해석이요?
네, the clarinet and saxophone are more often heard in jazz.
재즈에서
네.
클라리넷과 색소폰이 더 자주 들린다.
그렇죠. 자, 여기서 수동태였던 이유는
들려지는 거지.
그쵸. 이 듣다라는 행위의 결과물, 대상은 클라리넷과 색소폰이기 때문에 뒤로 수동으로 빠지는 거죠, 지금. 그쵸? 그래서 뭐보다? Than the oboe or bassoon.
오보에랑 바순보다.
재즈에서 더 많이 들려진다 라는 거죠. 어렵지 않고요. 다음 삼 번 있는 문장은 음, 했으니까 진태 차례. But their classical repertoire is more limited. 해봐.
하지만
음.
그들의 고전적인 레퍼토리는
음. 그렇지.
제한되어 있다.
그쵸. 더 제한되어 있다. 그들의라고 했을 때 위에 있는 누구예요? 클라리넷과 색소폰을 얘기를 하죠. 앞에 있는 주어들. 그리고 어, 레파토리. 우리 알죠? 레파토리.
네.
네.
레퍼토리는 원래 우리가 레퍼토리라고 하지만 한국말로는 연주곡 목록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은 뭐보다 제한되어 있다? Flutes. Than the flutes.
플루트보다.
<laughs> 그쵸. 여기가 지금 flutes가 소유격으로 나온 거죠, 애기들. 그래서 flute repertory가 그냥 flutes로 가능하죠.
네.
그쵸? 명사 플러스 s니까. 소유격이래. 소유, 어, 뭐라 해야 돼? 소유 명사. 여기선 소유 대명사, 소유 명사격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뭐뭐의 것까지 같이 되는 거죠, 지금. 그리고 because they invented later.
왜냐하면 그것들은
음.
나중에 발명되어서 있기 때문이다.
그쵸. 여기서 they도 똑같이 지금 클라리넷과 색소폰을 얘기를 하는 건데 발명이 된 대상이 얘네인 거야, 지금. 그래서 invented가 아니고 뭘로 돼야 돼요?
Were invented.
Were invented. 그쵸. 내가 발음을 잘못 들은 건가?
Were이라 했어요.
아, 네. Were invented. 과거에 어쨌든 발명이 된 것이었기 때문에 later. 자, 해석을 마저 해볼까? The clarinet around the early eighteenth century and the saxophone in eighteen forty-one. 별거 없어. 언제 발명됐는지야.
클라리넷은
음.
십팔 세기보다 일찍 발명됐어요.
십팔 세기 초기라고 하면 돼.
초기.
네. 에, 쯤에.
네.
그리고
색소폰은 천팔백사십일 년.
그렇죠. 잘했어요. 자, 사 번 갈게요. 했고 가영이가 해볼까요? To this day.
요즘?
요즘, 오늘날까지라고 하면 돼요. 오늘날까지. 어, 앞에 문장을 해야 뒤에 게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자, classical composers have been writing for the flute since the, since the seventeenth century. 요거 뭐냐면 고전음악 작곡가들 있죠. Composer는 작곡가죠, 여러분.
네.
잠깐만. 작곡가들은 writing for the flute, 플룻을 위해서 계속 써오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야. 십칠 세기 이후로. 계속. 그러니까 뭐야? 플룻의 레퍼토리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 얘기인 거예요. 오케이? 다음 가영이 오늘날까지.
오늘날까지 그들은
음.
음악을 쓰고 있다.
네, 어떤 음악을
Stretches
음, 늘리다란 뜻이야.
늘, 늘린 플룻의
Capabilities. Capability 하면 뭐지?
수용력, 능력 이런 뜻. 뭐라고? 뭐라고? 응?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했어? 수용력, 능력 이런 뜻이에요. Capability. 얘가 수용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뭐야? 수용 범위니까 repertory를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stretch 같은 게 늘리다라는 지금 목 타동사죠. 그래서 뭘 늘리는지가 뒤에 목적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능동태로 쓰일 수 있었습니다. 근데 뻗다라는 단어도 있어요. 자동사로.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사 번이 내가 그나마 헷갈릴 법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마지막 오 번은 우리 가연이가 해볼게요. 오, 제일 길다 근데. 해석해보자. Many flutists like, 아, many flutists like to explore 까진 가능해. 해볼까?
모르겠네요.
어, 해봐. Many flutists 할 수 있어. Flutist는 플룻 연주자들이야.
많은 플룻 연주자들은
음. 좋아한다죠? Like. 뭘 좋아해? To explore. 모르겠어요?
네.
네, 탐구하다. 원래 explore 탐험하다로 가장 먼저 나오죠. 탐구하는 것을 좋아해요. 자, 무엇을 탐구해요? The boundaries of the instruments 까지만.
악기, boundary, boundary요.
악기의 boundary. 아? Boundary. Boundary를 한국말로 하면 경계란 뜻이야.
경계.
그쵸? 악기의 경계를 탐구하는 것을 좋아해. 경계를 탐구한다는 게 결국 뭐야? 얘가 어디까지 할 수 있나를 자꾸 보는 거야.
한계를 보는.
그렇지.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탐구하는 것이 하고 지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나온 거죠, 얘기들.
네.
오랜만에 보죠.
어색하네요.
<laughs> 어색하네요. 자, 얘 같은 경우는 and it 하고 하면 돼요. 왜냐면은 앞에 지금 선행사 나오고 바로 further inspires라고 동사 나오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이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it은 이렇게 탐구하는 것이, 이 작곡가들이 계속적으로 플룻을 탐구하는 것이 뭐 한다? Further. 아까 우리 further 위에 했었듯.
더 나아가
더, 더 나아가서 inspires 뭐도 한다? 영감을 주다라는 뜻이야. 영감을 준다. 누구에게 영감을 준대? 더.
작곡가들에게.
그렇지. 작곡가들에게. So
그래서 새 음악은
New music is 새 음악은 constantly 지속적으로. 어, 어.
지속적으로 쓰여지는 중이다.
그렇지. 잘했어요. 자, 음악이 쓰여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얘가 쓰여지는 결과물이자 대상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나올 수 있고 앞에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 수동태로 쓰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오 번은 어법상 맞는 것이었습니다.
네.
쌤, boundary to 확대해 주세요.
네. 네. 어, 그냥 boundary에다가 아이이가 y로 바뀐 거야. 유라.
아,
어. 그리고 모의고사 꺼내시면 됩니다. 요거. 우리 풀었던 거. 어법 어휘. 안 받았었나?
이거 이거
당연히 받았을걸? <laughs> 아주 옛날에 했어. 근데 우리 아주 옛날에 하고 말았어. 처음에 일 강 하고 말고 지금 이 강, 삼 강 다 하고 다시 하는 거야.
아, 이거
네, 그때 십이 번까지만 아마 했을걸요, 우리.
오!
깜짝아.
네,
없어?
없어요.
없어? 안 받은 거 같아? 어떤 거 같아? 유라, 보여주기만 해볼래? 본 기억 있는지?
음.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해.
오,
괜찮다.
필통 떨어졌어.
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집에 있긴 있어? 아, 그러면은 얼른 그냥 모의고사를 일단 그래도 한번 하고 이월 달에는 너네 본문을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요것만 할 순 없어. 문법만. 일단 기본적인 건 했으니까 삼 강까지.
네.
왜냐면 어 일단 다시 설명해 줄게. 자, 십삼 번 먼저 볼 건데요. 풀어왔잖아, 애기들. 그쵸?
네.
예.
한번 해볼까요? 일단 다 발표를 했어. 다시 돌아가 볼까? 누구부터 해볼까? <laughs> 맞춘 애 먼저 하자, 그러면. 자, 십삼 번에 몇 번 했어요?
삼.
삼 번이요.
삼 번?
다시 삼 번 손.
네?
<laughs> 세연이랑 종원이랑 통하네. 세연이, 종원이 몇 번 했어?
저 일 번이요.
세연.
저 오 번이요.
오, 그래? 오호. 그럴 수 있지.
오.
볼까? 뭐뭐 있는지? 네, 답은 삼 번입니다. 맞춘 애들이 많네. 누구 시키지?
가위바위보 시킵시다.
<laughs> 맞춘 애들 중에서?
가위바위보.
나 외면하는 애들 너무 시키고 싶어. 김윤진, 김진태. <laughs> 완전 아예 대놓고 딴 데 보고 있어, 이것들이.
그럼 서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봐, 니네끼리. 맞춘 애들. 가영아, 너 맞췄잖아. 가위바, 가위바위보? 오호.
어?
어, 우진이 내리고. 가위바위보? 아, 진짜 뭐 내는 거야? 안 보여. 들어봐.
디테.
어, 진태가 이겼네? 우진이 저, 진 건가, 방금?
네.
아, 그럼 우진이 무조건 하고. 또, 한, 두 명 더 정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영이 그 다음 다음 가위바위보. <laughs> 그 다음 유리입니다. 자, 해볼까요? 그럼 누구부터? 우진이부터네. 우진아, 왜 lights up이죠?
아, 음, 최근에
네.
뇌 스캐닝 기술은 피엠아이처럼 피엠아이 such as가 뭐뭐처럼
네. 네. 맞아요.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맞아요.
엠알아이처럼
네.
어, 뇌의 많은 구역을 밝혀주는 역할을 한다.
음. 네. 어떻게 알았어요?
공백 보고
<laughs> 그러니까 어떤 단어를 보고 알았어? 지금 첫 문장에 솔직히 안 나와 있어. 그치? 그럼 두 번째 문장에 있겠지. 한번 찾아볼까?
아, 공백
숙제를 내줘야겠어. 이게 왜 답인지 찾아오라고.
찾아와.
<laughs> 찾아오라는 숙제 내주겠어. 어휘가 더 설명하기 어렵긴 해. 지금 너네가. 어, 어, 뭐, 뭐, 뭐라고?
되나요?
아래쪽에? 저 위까지 내려갔어?
Brain power 어쩌고 저쩌고.
Brain power 어쩌고저쩌고 보고? 어, 그래서 요런 거 같았어? 아, 잘했습니다. 자, 보실까요? 다시 한 번 더 해석을 하고 뒤에를 이어서 해줄게요. 근처에 있습니다. 힌트는. 일단은 우진아 다시 해볼까? Modern brain scanning techniques such as fMRI have revealed까지.
최근 뇌 스캐닝 기술은 피엠알에이처럼
F, F. <laughs> 네, 그 다음. 같은 그러한 기술들은 have revealed.
같은 기술들은 revealed가 무슨
Revealed, 드러냈다. 밝혀졌다.
드러낸다?
밝혀졌다. 음.
뇌 수많은
응?
어
뭐, reading aloud. 가 that절의 주어야. Reading.
reading은 읽다니까
읽는 것. 그치. 읽는 것. 어떻게 aloud. 크게.
크게.
어. 크게 읽는 것이 뭐 한다고 밝혀진대요? Lights up이 동사죠, 지금. 왜? 에, 아, S 붙어 있는 거 보이지?
네.
뭐 한다? Lights up. 환하게 밝힌다라는 뜻이야. 그쵸? 아까 말한 것처럼 환하게 밝히다.
무엇을? Many areas of the brain. 뇌의 많은 영역들을. 잘 하는데 왜 자꾸 꿈뜨게 말해? <laughs> 아까 다 했잖아 해서. <laughs> 근데 왜 그래? 자, 그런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디에 힌트가 있냐면 there is intense activity. 여기에 힌트가 있어요. Intense activity. 자, intense는 강한, 극심한, 치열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강력한 활동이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뭐야? 꺼지면 활동이 있겠어, 애기들?
아니요.
없겠죠.
없어요.
그래서 intense랑 같이 lights up이 엮어져서 아, 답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하필 흐름이라서. 다음 어, 어디 있어? 요게 두 번째 문장에 있으니까 바로 가영이가 이어서 해볼까? 아, 이거는 A구나. 잠깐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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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러면은 아예 역할을 정해서 내려갈까, 얘들아?
예.
한번 독해 해보게. 응? 왜? 야, 십사 번 몇 번 했어? 오 번 또, 오 번 또, 오 번 또,
오 번.
오 번이요?
오 번. 세연인 삼 번.
삼 번이.
<laughs> 왜 자꾸 혼자 놀아지? 삼 번, 삼 번이에요. 오 번입니다, 애기들. <laughs> 왜 바꿔서 했지, 세연이? 자, 그러면은 봐봐. 우진이, 가영이, 유리 하니까 나머지 세 명이 하세요. 알겠죠?
예.
나머지 세 명 누가 먼저 할래? 우진이 옆에 있는 진태 먼저 해봅시다. <laughs> 자, 막 내 맘대로야. A 볼 거예요. strengthens, 그러니까 strengthens인지 strengthen인지. 인데 왜 strengthens라고 했어?
어, 위치가
오, 네.
hearing을 꾸며줘.
음. <laughs> Hearing을 꾸며줘요. 왜 쫄아? <laughs> 그쵸. 콤, 어쨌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여러분. 그러면 앞에 어쨌든 선행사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문장을 보시면 위에서 there is intense activity in areas, 영역들 안에서 강한 활동이 있다라는 거야. 근데 그 영역들이 어떤 영역이냐면 하고 꾸며줄 거야. 그게 response까지 갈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먼저 해석해볼까, 진태야? 그러면 associated with이 뭐지?
모르겠어요.
야이씨. 뭐뭐와 연관된이야. 여기서는 왜 어, be associate, 아 그냥 associate는 관련 짓다거든. 근데 여기서 수동태로 나온 거지. 그래서 연관된 영역이야. 뭐와? pronunciation. 어떻게 풀었냐? 네 단어 이렇게 모르는데. 발음이란 뜻이에요. 발음. 발음과 hearing the sound of the spoken response. Hearing.
듣는 거.
듣는 거. 무엇을? The sound.
소리를.
무슨 소리? The spoken response.
Response가 무슨 뜻이에요?
응답. 응답, 대답 이런 거야. Spoken.
말, 말했다? 말,
말하여진. 말하여진 대답의 응답의 소리를 듣는 것과 발음과 연관된 영역이라는 거야. 오케이? 거기에 강한 활동이 일어나는데 그 활동이 strengthens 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which의 선행사는 결국 뭐다? 앞에 있는 이 intense activity가 되는 거야. 오케이, 애기들?
네.
얘가 선행사야. 이 강한 활동이 strengthens, strengthen 무슨 뜻이지?
강하게 하다.
그쵸. 강화시키다, 강화하다. 무엇을 강화해요? The connective structure of your brain cells for more brain power. 일단 하나씩 the connective structures. Connective 연결적인 structures.
연결적인?
Structure.
모르겠어요.
구조입니다. 구조. 애기들, 모의고사에 나오는 단어 지금은 어려워. 근데 보다 보면 다 거기서 거기가 돼. 일 년 정도 하다 보면 애기들. 알겠죠?
네.
고삼 가야 이제 진짜 이게 이런 단어는 처음 봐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지. 고일, 고이까지는 비슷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모의고사 단어 익숙하게. 자, 연결 구조를 강화시키는데 뭐의 연결 구조? Your brain cells.
너의 뇌 세포?
너의 세포. 뭘 위해서? For more brain power.
더 뇌, 뇌 파워를 위해서.
어, 더 많은, 더 많은 뇌 파워를 위해서 연결 구조, 너의 뇌 세포들의 연결 구조를 강화한다. 뭐가? 그 intense activity가. 오케이? 이해했어요, 여러분?
네.
네. 네, 여기까지 해야 돼. 한창 필 받았는데.